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보온돌입니다. 하드 일 관문은 기믹과 짤 패턴이 크게 어렵지 않지만 딜이 부족해 클리어를 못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있을 겁니다. 딜 부족을 해결하기 위한 최적의 공략법을 알려드릴게요. 배템은 아드 암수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무력화가 많이 부족하다면 암수 회수를 조율해서 들어주세요. 그러면 바로 삼백 줄의 카멘을 조우한 시점부터 공략을 시작해볼게요. 삼백 줄의 카멘을 조우하면 반격 자세를 취합니다. 여기서 반격을 일부러 터트리고 이어지는 저스트 가드를 쳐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반격을 안 터트리면 더 귀찮은 패턴을 사용하기 때문에 일부러 반격을 터트리는 겁니다. 이번 카멘의 컨셉은 청개구리여서 반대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다시 이어서 반격을 터트릴 때 카멘이 전방으로 찌른 뒤 저스트 가드를 시전합니다. 이때 전방에 있으면 칼에 찔리는데 이게 데미지가 즉사급으로 아프기 때문에 반격을 터트리고 옆에서 딜을 넣어주세요. 이제는 이백칠십오 줄까지 딜을 넣어줄 차례인데 예전에 카멘 사 관문 레이드에서 보여준 짤 패턴과 유사한 짤 패턴을 사용합니다. 크게 어렵진 않으니 하나씩 잘 봐볼게요. 한쪽을 검으로 베고 바닥에 장판이 추가로 터집니다. 이후에 반대쪽을 검으로 베고 바닥에 장판이 생깁니다. 저스트 가드를 쳐주면 쳐준 쪽은 바닥 장판이 생기지 않습니다. 한쪽으로 베고 크게 원으로 넉백시키며 랜덤 어글자를 향해 찍습니다. 양쪽을 한 번씩 베고 전방을 띄운 뒤 전방으로 크게 찌릅니다. 아래쪽을 찍고 backstep을 한 뒤 도넛 모양으로 터트립니다. 한 명이 랜덤으로 석화된 후 진짜 분신 찾기 두 번이 나옵니다. 진짜 분신은 칼을 앞으로 들면 진짜 분신입니다. 이후에 반원배기를 시전하는데 카멘의 후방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짤 패턴으로 일반 짤 패턴의 색상인 파란색과 다르게 검이 흰색으로 변하며 어글자를 향해 마구 찌르고 벤 뒤 올려친 후 내려꽂습니다. 마지막 올려치기와 내려치는 장판에 맞으면 긴 기절에 걸리게 됩니다. 누군가 기절에 걸렸다면 카멘이 거리를 두고 반원 배기를 합니다. 이때 협카를 치면 마찬가지로 귀찮은 패턴이 나오니까 협카를 안 치고 뒤로 숨는 게 좋으며 기절에 걸린 사람은 서폿이 케어해주는 게 좋습니다.
제일 좋은 건 아무도 기절에 안 걸리는 거겠죠? 검을 흰색으로 휘두르면 꼭 피해주기 기억해주세요. 이백칠십오 줄이 되면 능지 패턴이 시작됩니다. 카멘의 대사와 함께 바닥에 빨간색 일자장판이 두 번 생기는데 이건 무빙으로 피해주셔야 합니다. 바닥 장판에 맞으면 잠깐 동안의 침묵과 함께 무력화가 약해지는 디버프를 얻어서 이후에 무력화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장판 두 번을 피해준 뒤 빨간 장판이 네 번 생성되고 생성된 순서의 반대 순서로 차례대로 터지게 됩니다. 이걸 쉽게 피하는 방법으로 처음에 생긴 줄로 들어간 다음 겹쳐지는 장판을 피해서 이동해주세요. 여기가 피하기 가장 쉬운 지점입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생긴 장판이 역순으로 터질 텐데 세 번 터질 동안 여러분은 가만히 있다가 마지막 네 번째가 터질 때 나와주면 모든 능지 장판을 피해줄 수 있겠죠. 다시 천천히 봐볼게요. 이렇게 능지장판을 피해주고 카멘을 무력화해주시면 됩니다. 무력화를 해주면 아래에 일자장판이 네 번 그어진 다음 보스 체력바 밑에 진짜 무력화를 짤 패턴을 피하면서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점으로 무력화도 무력화지만 이때 온전히 딜이 모두 다 들어가기 때문에 아드 함수를 통해 딜을 충분히 넣어준다면 후반에 나올 딜 부족 상황을 조금이나마 메꿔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짤 패턴과 순서를 파악하시고 피하면서 딜을 넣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바닥 장판이 네 번 터지고 카멘의 분신이 랜덤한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랜덤한 방향 쪽에서 중앙의 카멘 쪽으로 넓게 부채꼴의 장판이 생기는데 해당 부채꼴에 피격되면 다른 공간으로 들어가게 되고 카멘의 분신이 저가 카운터를 사용하는데 이걸 한 번 이상 수행해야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됩니다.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 딜과 무력화의 로스가 생기고 기믹을 종료하는 균열 들어가기에서 내부에 갇혀 리트가 나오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최대한 안 맞도록 피해 주셔야 합니다. 분신이 생성되면 여러분은 반대쪽으로 이동해 준 뒤 딜과 무력화를 넣으셔야 합니다. 이때 부채꼴의 범위가 중앙 카멘을 살짝 넘어서기 때문에 카멘에 딱 붙어서 딜을 넣으면 안 됩니다. 분신 때는 최대한 여유 있게 거리를 벌려주세요. 바닥에 일자장판이 그어지는데 당연히 맞으면 잠깐의 침묵과 무력화 디버프가 생기니까 이동기를 사용해 피해주세요. 석화 패턴과 유사한 짤 패턴으로 칼을 전방으로 들고 있는 분신으로 이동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패턴이 여러분의 무력화를 방해하는데 크게 어렵지는 않은 패턴들입니다. 잘 피해주면서 딜을 꽉꽉 눌러 담아주세요.
찐 무력화에 성공한다면 랜덤한 위치에 균열이 생성되는데 균열로 모두 들어가주면 됩니다. 균열에서 나오면 앞으로 달리셔야 합니다. 이때 바닥장판과 브레스가 나올 텐데 맞으면 살짝 아프긴 하지만 날아가거나 피격 이상이 뜨진 않아서 맞더라도 그냥 앞으로 쭉 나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뒤에 쫓아오는 검은 안개에 맞으면 즉사입니다. 도착하면 여러 번의 능지장판 피하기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서폿의 쉴드를 활용해 데미지를 경감하는 게 정신건강상 이롭습니다. 장판이 끝난 뒤 위쪽에서 저스트 가드가 한번 나오니까 쳐주시고 시점이 변하면서 안쪽으로 크게 한번 찍기 때문에 바깥으로 나와주세요. 이후에는 용을 탄 카멘과 싸워야 합니다. 용맨의 짤 패턴은 아주 쉬운 패턴만 사용하지만 짤 패턴을 사용하고 난 뒤 바닥에 잔상이 남아있는데 잔상을 밟으면 캐릭터 밑에 잠식 게이지가 쌓입니다. 잠식 게이지가 전부 차게 되면 속박에 걸리게 됩니다. 본인의 잠식 게이지를 잘 보며 용맨을 때려주셔야 합니다. 짤 패턴의 종류는 다음과 같이 있는데 빠르게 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은 여기서 이백십 줄까지 밀어줘야 다음 기믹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연합군을 활용해 딜을 빠르게 넣을 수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맨 뒤쪽 공대장 가이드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백십 줄이 되면 안쪽으로 크게 찍으니까 한번 피해주시고 컷신과 함께 기믹이 나옵니다. 처음에 랜덤 인원에게 똥이 부여되므로 똥은 좁은 맵의 외곽 쪽에 빼주시고 바닥 장판도 한번 피해주세요. 장판이 생긴 후 위쪽에 있는 카멘이 협카를 시전합니다. 협카를 쳐주시면 카마인의 대사가 나오는데 공대장은 이때 카마인을 사용해 해당 구간의 기믹을 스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의 딜타임이 나오는데 너무 심취해서 딜을 넣다 보면 곧바로 떨어지는 큰 운석에 맞아 비명행사할 수 있습니다. 카마인의 뒷모습이 없어지면 바로 빠져줄 준비부터 해주세요. 운석을 피해주면 개인 저스트 가드 기믹이 나옵니다. 곱삼, 곱삼 플러스 일로 산개해주시고 타이밍에 맞춰 저가를 쳐주세요.
저가를 못 친 사람과 랜덤한 일 인은 납치됩니다. 중앙에 나타난 카멘을 무력화해주면 납치된 사람들이 풀려나지만 무력화 시간이 짧아서 무력화에 실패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무력화에 실패하면 헤드 쪽에 모여서 카운터 쳐주시면 납치된 사람들이 죽지는 않고 피가 일이 되어 생존하게 됩니다. 그러니 무력화를 넣을 때 카운터 스킬 한 개 정도는 남겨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열두 시 쪽 안전지대로 들어가야 하는데 열두 시 쪽에 데미지가 높은 안개가 있으니 안개가 사라지는 걸 보고 천천히 들어가 주세요. 이후에는 시점이 변화된 구간에서 카멘의 딜을 밀어줄 차례입니다. 해당 구간에서는 다양한 짤 패턴을 사용하고 지속적으로 랜덤 인원에게 표식이 등장해 용이 브레스를 쏩니다. 표식이 지정된 사람은 옆으로 빠져주면 되겠죠. 여기서 나오는 짤 패턴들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짤 패턴과 더불어 이백칠십오 줄 이전 짤 패턴을 섞어서 사용합니다. 짤 패턴이 어렵지는 않으나 패턴에 맞고 안개 쪽으로 나가서 two down이 될 경우 위험할 수 있으니 바깥쪽이 아닌 내부 쪽에서 딜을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백십오 줄쯤 되면 인페르나스가 폭격을 합니다. 바닥장판을 잘 피해주시고 마지막에 카멘이 한 명을 납치해서 찌간 패턴이 나오니 보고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칠십오 줄까지 딜을 쭉 밀어주시게 되면 두 번째 개인 저스트 가드 패턴이 나옵니다. 이때 전공법으로는 곱삼, 곱삼 플러스 일로 산개해서 개인 저스트 가드를 쳐주신 뒤 순간이동한 카멘을 카운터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시간을 꽤나 잡아먹기 때문에 칠십오 줄이 되면 모두 중앙으로 모여서 저스트 가드를 딱 한 번만 해준다면 기믹에 소요되는 시간을 단축시키고 딜 부족 요소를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습니다. 모여있는데 누군가 저가를 실패해도 이후에 카운터를 쳐주면 됩니다.
이제 오십 줄까지 딜을 마저 밀어주시면 마지막 phase로 접어들게 됩니다. 이때 삼 분 정도 남아 있어야 안정적인 클리어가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컷신이 종료되면 바깥쪽에 데미지가 있는 안개가 있고 정신없는 장판들이 여러 번 나옵니다. 장판을 피하다가 용맨이 내려오면 나머지 오십 줄을 밀어주셔야 합니다. 짤 패턴들은 아까 설명드린 용맨 짤 패턴과 똑같이 사용합니다. 짤 패턴에 맞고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 시야가 어두워지고 틱댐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니 주의해서 딜을 넣어주어 클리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대장 가이드 알려드릴게요. 능지 패턴 이후에 용맨을 마주해서 연합군을 처음 쓸 겁니다. 여기서 공대딜을 보고 딜이 많이 느린 파티다 싶으면 실리안을 삼 플러스 일 해서 추가타까지 써주시고 딜이 적당하다 싶으면 세 칸만 써주세요. 실리안 대신 아자키엘을 써서 잠식 게이지 상관없이 그냥 맞딜하고 싶다면 아자키엘을 써도 되니 취향에 맞게 써주세요. 이백십 줄이 되기 전에 카마인을 사용할 세 칸만 남아있으면 되니 공대 상황에 맞게 게이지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백십 줄이 되면 히든 카마인을 사용해야 하는데 협카 이후에 자리를 잡으시고 카마인의 대사 이후 카마인을 써주시면 히든이 발동됩니다. 이때 딜에 심취한 인원들이 운석에 맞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 빼라는 신호를 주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시점이 변하는 구간에서 실리안을 삼 플러스 일까지 써주실 건데 일직선상으로 타격하는 실리안을 맞추기가 까다로울 겁니다. 무력화를 시전하는 패턴이나 움직임이 별로 없는 패턴일 때 최대한 맞춰주는 연습을 해주세요. 딜이 느릴 경우 해당 구간에서 실리안 삼 플러스 일 타를 두 번까지도 사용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실리안은 칠십오 줄에 확정적으로 개인 저스트 가드가 나오니 카운터를 치고 난 뒤 써주면 확실하게 맞춰줄 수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제 오십 줄 이후에는 남는 시간을 계산해서 한 칸이 차는데 일 분이 걸린다 가늠 잡고 네 칸을 사용해서 추가타까지 먹일지 세 칸만 사용해서 잡을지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일 관문 하드 공략이었으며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공략도 잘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